자, 이것은 공화국이죠. 공화국. 그죠? 발음기를 볼게요. R, I, P, V 거꾸로 오랜만에 나왔네요. 그 다음에 B, L, I, K가 나왔어요. 어떻게 읽을까요? 그쵸? Re, P, V 거꾸로는 퍼가 되겠죠. 바람을 빼면서 P의 특징은 바람을 빼는 것이니까. 그죠? 퍼. 그 다음에 B, L, I, K. 얘는 bull 이렇게 되겠죠. 근데 B 앞에는 뭐가 붙죠? 도움닫기 읍을 붙여서 blick 되겠죠. 연결하면 republic, republic이 되는 겁니다. 강세가 없지만, 그렇죠? 강세가 없죠. 그런데 왜 public이 될까요? 강하게. 그렇죠. 이 자체 P의 바람을 뺀다는 그 강한 소리가 있기 때문에 리듬이 타지는 것처럼 되는 거예요. Republic. 시작. Republic. 시작. Republic. 제가 좋아하는 옷 브랜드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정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더 몇 개 있지만 그 중에 두 가지가 FCUK가 있어요. French Connection, right? 그 다음에 Banana Republic이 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이 브랜드가 두 개가 한국에 다 없어요. FCUK, 그죠? French Connection 한국에만 없습니다. 그리고 Banana, 그죠? Banana Republic 이라는 것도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한국에 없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아무튼 Republic입니다. 시작, Republic. 시작, Republic. 시작, Republic. 오케이, 잘하셨어요. 그 다음은 쓰레기, 뭐 쓰레기나 뭐 하찮다, 하찮은 뭐 이런 뜻으로 쓰이죠. 그죠? 발음기를 볼게요. R, V 거꾸로 B, I, Sh 이거 왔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죠? R, 그 다음에 V 거꾸로 어니까 ra가 되겠죠. Raw. 그리고 B 앞에는 읍이 붙죠. 그래서 얘는 B, 그 다음에 sh, raw, B, sh가 되는 거예요. 연결하면 rubbish가 되는 거죠. Rubbish, rubbish. 오케이? 시작, rubbish. 시작, rubbish가 되는 거예요. 영국 쪽에서는 쓰레기를 rubbish라고 하죠. Rubbish, hey, rubbish, rubbish. 뭐 바보, 뭐 멍청이 할 때도 쓰기도 합니다. 쓰레기. 그래서 외국에서 오래 있었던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아우 저거 쓰레기야. 그거는 정말 <laughs> 우리가 말하는 그 쓰레기통에 집어 들어가는 그 쓰레기란 뜻도 있겠지만 아우 바보 멍청이 뭐 이런 뜻으로 쓰여요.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맨 처음에 한국 갔을 때 아, 쓰레기야 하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랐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강한 정도의 말을 한 건 아니었어요.
뭐 다른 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쓰레기가 정말 그 더러운 쓰레기라기보다는 아우 멍청이, 아우 그냥 이런 뜻일 것입니다. 오케이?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Rubbish. 시작. Rubbish. 이렇게 잘하셨어요. 그러면 쓰레기통은 뭐라 그럴까요? 그쵸? Rubbish bin입니다. Rubbish bin. 시작. Rubbish bin. B-I-N. 오케이? 자, 그 다음은